김재중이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편스토랑에 출연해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여덟 명의 누나가 그의 연애를 철저히 통제했다는 고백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을 지켜본 모든 이들에게 큰 충격과 함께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가정사가 아니라 가족 간의 보호와 사랑이 때때로 얼마나 복잡한 양상을 띨 수 있는지, 또한 이러한 경험이 한 사람의 성장과 인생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재중은 딸 부잣집의 유일한 남동생으로 태어나 여덟 명의 누나 사이에서 자라며 특별한 보호를 받았고, 동시에 지나칠 만큼 엄격한 통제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누나들에게 단순한 동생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김재중이 어린 시절부터 보호를 받아야 하는 존재로 여겨지면서 누나들은 그가 스스로의 인생을 경험하고 자립적인 삶을 살 기회를 거의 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김재중은 소중히 지켜야 할 존재였기에 어릴 적 그의 모든 행동과 감정, 특히 연애와 같은 개인적인 감정들은 세심하게 감시받았습니다. 김재중은 이러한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자라왔지만 성인이 된 지금은 과거의 경험이 그의 정서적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린 시절, 김재중은 학교에서 누군가와 조금이라도 가까워질 기미가 보이면 곧바로 누나들의 눈초리를 받아야 했습니다. 누나들은 그의 연애 편지를 발견하고 그가 여자친구를 만나려 할 때마다 그에게 끊임없이 설득과 제약을 가했습니다. 특히 여덟 번째 누나는 김재중의 연애 편지를 가로채며 그의 연애 생활에 강력하게 개입했는데, 이는 어린 김재중에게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누나들은 보호와 통제라는 경계에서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김재중을 돌보았지만 그 결과로 인해 김재중은 사랑을 경험하고 관계를 형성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사회적 경험은 일반적인 또래보다 부족할 수밖에 없었고, 이는 그가 성인이 되어 관계를 맺는 데 있어 여러 가지 심리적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김재중이 느낀 것은 단순히 억압의 감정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간섭 속에서 누나들의 깊은 애정과 보호 본능을 느끼며 성장했습니다. 그의 삶에서 여덟 명의 누나는 그에게 있어 든든한 존재였으며 그들의 지지와 보호 아래에서 자라왔다는 사실을 결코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김재중은 인터뷰에서 누나들 덕분에 위험한 상황을 피할 수 있었고 그들로부터 안정적인 가정의 힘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연예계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강한 인내심과 끈기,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로 작용했습니다.
누나들의 사랑은 그를 단련시키고 그의 성격을 형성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김재중은 진심으로 고백했습니다. 성인이 된 김재중은 여전히 여덟 명의 누나들과 가까운 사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린 시절의 통제적이고 억압적인 관계가 아닌 서로 응원하고 지지하는 관계로 바뀌었습니다. 편스토랑 방송을 통해 김재중과 누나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었던 시청자들은 그의 어린 시절이 단지 연애를 제한당한 불편한 시간이 아니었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누나들과 보내온 시간은 그에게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있으며 그의 내면에 깊은 유대감과 사랑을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재중은 어린 시절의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독립적인 시각을 형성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누나들에게 연애 편지를 가로채이던 기억은 다소 답답하고 억압적이었지만 그는 그 상황 속에서도 누나들의 깊은 애정을 느꼈습니다. 김재중은 누나들은 그저 제가 잘못된 길로 빠질까봐 걱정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요. 라며 그 시절을 돌아보며 웃어 보였습니다. 김재중은 누나들 덕분에 연예계에서 느낄 수 있는 외로움과 스트레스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든든한 백그라운드인 가족은 언제나 그의 곁에 있었고 이는 그의 내면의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후에도 김재중은 여전히 연애에 대한 두려움과 복잡한 감정을 겪었습니다. 어린 시절 연애에 대한 경험이 차단되면서 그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는 감정의 흐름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이는 그가 사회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큰 도전이 되었고 그는 누나들로부터 벗어나 스스로 감정을 표현하고 경험하는 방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경험을 통해 그는 더욱 단단해졌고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스스로를 탐구하며 성장했습니다. 현재 김재중과 그의 누나들은 과거와는 다른 관계 속에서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독립적인 삶을 살고 있지만 여전히 누나들은 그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남아있으며 김재중 또한 그들의 인생에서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누나들은 여전히 그의 큰 후원자이며 그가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마다 그 곁에서 함께해주는 가족입니다. 김재중은 누나들 덕분에 가족의 소중함을 깊이 깨달았고 이는 그가 연예계에서 겪는 어려움과 외로움을 이겨내는 힘이 되었습니다.
결국 김재중의 이야기는 가족 간의 사랑과 보호의 경계가 모호해질 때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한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의 누나들은 그를 보호하면서도 동시에 그를 제한하고 통제하려 했지만 김재중은 그 경험 속에서 자신의 삶을 지키고 독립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제 그는 누나들에게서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며 그들과 함께한 특별한 유대 속에서 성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누나들은 여전히 그에게 중요한 존재이며 그는 누나들로 인해 얻은 애정과 지지를 바탕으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가족 간의 사랑이 때로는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그 속에서 인간은 자신의 길을 찾아내고 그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재중은 이제 더 큰 무대로 나아가며 여덟 명의 누나들이 그에게 준 사랑과 보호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강한 삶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 이야기는 그가 받은 사랑과 보호 속에서 만들어진 그의 강한 내면과 그의 인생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잘 드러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